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가지 양념장으로 두 가지 반찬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고추장과 식용유, 올리고당, 설탕, 다진 마늘, 고춧가루, 진간장, 생강즙, 청주, 통깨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에 제가 목소리를 넣게 된 이유는요, 오디오가 하나도 녹화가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들었던 거를 잘 기억했다가 설명을 좀 해볼까 해요. 먼저 두 가지 반찬에 쓰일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에 불을 켜주시고요. 이제 식용유를 먼저 부어줍니다. 열이 오른 후라이팬에 올리고당을 같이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올리고당도 한 큰술을 넣어줬어요. 올리고당입니다. 단맛을 내주는 거 아주 걸쭉하죠? 여러분, 저 컵이 계량컵이에요. 종이컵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아까우니까 싹싹 담고요. 지금 붓는 거는 청주입니다. 청주를 약간 넣어주시고요. 이제 색깔 보시면 알겠죠? 생강즙이랍니다. 생강즙도 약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자, 지글지글 끓기 시작합니다. 진간장, 맛있는 진간장을 넣어줬어요. 그다음 고춧가루, 아우 스피디하죠 아주. 이거는 다진 마늘, 곱게 간 마늘이고요. 휘릭휘릭 저어줘요. 설탕을 넣어주고요. 역시 설탕은 하얀색이 맛있죠. 뽀글뽀글 올라오기 시작할 때쯤 집에서 만든 오 분 고추장, 여러분 오 분 고추장, 집에서 만드는 고추장인데 진짜 맛있어요. 쉽고. 고추장이 컵에 많이 묻었어요. 싹싹 긁어서 하고 싶지만 숟가락 하필 왜 이렇게 어려운 숟가락 잡았는지 원. 잘 안 긁어집니다. 네. 휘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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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지 마라, 쫄지 마라. 여러분 쫄지 마십시오. 이렇게 몇 번 저어주다 보면 걸쭉해지는 순간이 와요. 적당하게 돌려주면서 휘릭 휘릭 맛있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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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져라. 자, 이제 불을 끄고 진미채 손질 시간. 진미채에서 하얀 가루가 떨어져요. 그래서 찌기 전에 이렇게 털어줍니다. 자, 남은 것도 다 담아주고 이렇게 다 담고 톡톡톡 탁탁탁. 아이고, 자, 하얀 거 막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밑손질을 해주시고요. 이제 찜기에다가 담을 거예요. 찜 시트가 있더라고요. 마트에서 판대요. 찜 시트를 찜기 위에다가 얹어 놓고요. 진미채를 쪄줘요. 쪄주는 이유는 한번 쪄준 진미채는 좀 더 부드러워진다고 해요. 촉촉해지고요. 이렇게 찜기에 넣고 양이 이백 그램 정도 되니까 삼 분 정도만 쪄줄게요.
자, 쪄주는 동안 양념장을 반씩 나눠서 덜어 놓습니다. 뭐 휙 저어주고 한 국자, 두 국자, 또 한번 저어서 세 국자, 저희는 네 국자. 자, 이렇게 반씩 나눠 놓으면 진미채하고 멸치하고 볶을 때 더 편하겠죠? 중간 점검입니다. 어떻게 쪄졌나 보자. 오, 습기가 좀 차올랐네요. 보슬보슬. 하지만 조금 더 기다려줘야 돼요. 삼 분 정도 쪄준 진미채입니다. 보슬보슬한 게 보이시죠? 딱 적당히 됐어요. 아, 뜨, 아 뜨거, 아 뜨거. 뜨거운 거 조심하시고 바로 이제 양념장에다가 진미채를 투하하겠습니다. 으차, 투하! 지금부터는 잘 비벼줘야 되겠죠? 쓱쓱쓱 비벼줍니다. 양념장이 진미채에 골고루 묻도록 묻혀주고요. 이 진미채는 양념을 묻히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열을 가해서 수분기를 좀 더 날려줘야 돼요. 그게 꿀팁이거든요. 수분기를 좀 날려주면 오래 먹을 동안 식감이 변하지 않는다고 해요. 너무 많이 날리면 좀 뻑뻑하겠죠? 적당히. 자, 저희도 불을 켜고 수분기를 좀 날려줄게요. 저 이거 뭐지? 이거 통깨, 통깨를 뿌려가지고 마지막으로 데코레이션 해줍니다. 이 진미채 김밥에 넣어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김밥에 넣어서 먹으면 무한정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 어, 이제 멸치볶음입니다. 멸치도 똑같이 가루가 떨어져요. 이렇게 거름망에 넣고 멸치 이렇게 주워 담고, 아까우니까 다 주워 담아요. 담고 타닥 탁탁탁 톡톡톡 쳐주면 또 허옇게 나오죠. 이렇게 해줘야 재료가 깨끗해야 음식이 더 깨끗하게 된답니다. 톡톡톡 털어줬고요. 멋지게 생긴 곱창 볶음 같은 거 해먹을 것 같은 네모난 후라이팬에다가 식용유를 둘러줬어요. 양념을 넣지 않은 채로 멸치를 우선 볶아줍니다. 이때 멸치 잡내가 좀 날아가도록 한대요. 이렇게 드글드글 마른 팬에 식용유만 넣고 드글드글 볶아줍니다. 볶을수록 멸치 잡내는 사라지고 고소한 향이 나더라고요. 너무 시게 볶으면 머리가, 아, 대가리가 다 떨어져 나갈 테니까 조심하시고요.
멸치가 다 볶아졌으니까 이제 양념장을 투하합니다. 양념장 반을 남겨놨었잖아요. 이걸 다 뿌리고요. 알뜰 주걱으로 다 싹싹 긁어가지고 막 이제부터 그냥 막 볶아주면 되는 겁니다. 드글드글 드글드글. 아, 근데 전 이상하게 저 후라이팬에다가 순대볶음 같은 거 하면 맛있을 것 같은데. 자, 이제 꾸덕꾸덕해지기 시작했어요. 하얀 밥에다가 저거 그냥 탁 얹어가지고 먹으면 그냥 꿀맛일 텐데, 그쵸? 침 넘어가네요. 마지막 데코레이션으로 통깨를 뿌리고요. 한 번 더 비벼줍니다. 완성! 이모가 봄소풍이 가고 싶었나 봐요. 도시락을 싸줬어요. 멸치 담고 진미채도 담아주고. 희한한 게 양념장 한 가지로 했는데 맛이 달라요. 마치 따로따로 만든 음식같이 맛이 되게 달랐어요. 저런 도시락통은 어디서 샀나 모르겠네. 핑크 소세지도 넣어주고 계란말이도 붙여주시고 이쁘게 상추까지 데코레이션 해주셨어요. 자, 요즘 지금 소풍 가야 됩니다, 여러분. 조금 더 지나면 황사 때문에 미세먼지 때문에 소풍 못 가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서 소풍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요? 맛있게 드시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한 가지 양념으로 만드는 두 가지 반찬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